창세기 14장 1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17페이지입니다. 창세기 14장 17절에서 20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배경은요, 시딤 골짜기에서 동방의 네 왕과 사해 연안에 있는 다섯 왕이 서로 싸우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이 싸움의 결과는요, 반란을 일으켰던 이 가나안 사해 연안의 다섯 개 동맹국이 패하게 되어졌어요. 그리고 동방의 네 왕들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갔어요. 그리고 소돔에 거하는 백성들도 데려갈 때 이때 그곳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혀가게 됩니다. 롯은 아시겠지만 아브라함과 같이 지내면서 이들이 너무나도 많게 되어졌어요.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지게 되자 그들은 그의 종들이 싸움이 되어지죠. 우리가 서로 싸울 필요가 없다. 네가 먼저 선택해라. 네가 왼쪽을 택하면 내가 오른쪽을 가고 네가 오른쪽을 택하면 내가 왼쪽을 가리라. 그러면서 이들은 헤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때 롯은 자신의 눈에 볼 때 보기 좋은 곳, 살기 좋은 곳 선택을 하지요. 바로 그곳이 소돔이었습니다. 그곳에 머물다가, 소돔에 머물다가 이 전쟁의 결과로 롯도 잡혀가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 소식을 전쟁으로부터 도망해온 사람에게 듣습니다. 조카 롯이 잡혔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집에서 자신이 훈련을 시켰던, 연습했던 318명을 거느리고 가서 싸워요. 그리고 싸워서 이겨가지고 데리고 올 때에 바로 오늘 등장하는 아비멜렉을 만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전적인 은혜 가운데 승리를 거두고 돌아올 때에 이 골짜기에서, 사웨 골짜기에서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지요. 멜기세덱에 대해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임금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이고 첫째 의의 왕이고 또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라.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아브라함을 지금 축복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에게 10분의 1을 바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요, 바로 이것을 생각하기 원합니다. 엘 엘리온의 하나님. 엘 엘리온의 하나님. 바로 20절 말씀에 엘 엘리온의 하나님에 대해서 멜기세덱이 고백을 했어요. 무슨 의미냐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이것이 바로 엘 엘리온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엘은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엘리온은 가장 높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가장 높으신 하나님. 엘 엘리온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도우셔서 그의 대적을 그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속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존하시고 영원하신 분이 되십니다. 우리 사람들의, 인간들의 모든 문제를 주관하고 계시고 가장 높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멜기세덱은 고백을 하는 겁니다. 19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 주재라는 말은요, 바로 소유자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창조자라는 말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관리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 말씀을 나누었지요. 엘로힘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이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고 우리 하나님, 이 모든 것의 주재가 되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멜기세덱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것이 20절 말씀으로 또 연결이 되어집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할렐루야. 승전의 기쁨을 누리는 아브라함에게 제사장 멜기세덱은요, 이 모든 승리의 원인이 너에게 있음이 아니라 너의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엘 엘리온의 하나님께서 너의 대적을 너의 손에 붙이셨기 때문에 너가 승리한 것이지 너가 잘했기 때문에 이겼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자들은요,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큰 일도 작은 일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요즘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가운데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이 찬양이 있지요. 이 가사에도 보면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해요. 또 이 아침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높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높으심은 어디까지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 높으심을 욥기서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1장과 2장의 욥기 1장과 2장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단이 하나님 앞에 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욥을 칭찬하세요. 그때 사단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욥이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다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그의 소유를 축복하셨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의 소유물을 칠 수 있도록 간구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요. 대신 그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말아라. 욥은 하루아침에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의 모든 재산들, 가축들, 종들, 사랑하는 자식 10명마저도 하루 만에 한순간에 다 빼앗기고 말아요. 그럼에도 욥은 변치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요. 2장은 어떻습니까? 소유물을 빼앗겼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욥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또 사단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단은 이렇게 말하죠. 그가 아직 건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허락하세요. 대신 그의 생명은 손대지 말아라. 사단이 욥을 쳐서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온몸에 종기가 납니다. 너무 가려워서 질그릇 조각을 가지고 몸을 막 긁어요. 고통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욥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자신의 아내가 저주하면 그 순간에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심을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과 동등한 적이 사단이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영원한 무저갱에 들어갈 존재들인 거예요. 사단이 영의 존재로서 아무리 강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 역시 하나님의 아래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높으심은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우리가 깨달을 수 없는 아주 높으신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 높으신 엘 엘리온의 하나님, 우리가 찬양하기 원합니다. 이에 대해 멜기세덱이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20절 하반절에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자신의 전리품 중에 11조를 낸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11조 사상이에요. 11조는 곧 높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것이고 믿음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11조를 드리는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된 이들의 아주 기본적인 실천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11조를 드리는 것이 어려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혹시 돈에 대한 마음이 더 커서 그런 건 아닐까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 어떻게 공격합니까? 그 존재를 직접 드러내서 우리를 공격합니까? 그렇지 않지요. 무언가를 이용합니다. 돈을 이용하고요, 명예를 이용하고요, 사람을 이용하기도 해요. 건강을 이용하기도 하지요. 어떤 것을 이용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러분, 11조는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고 우리의 헌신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10분의 1, 10분의 1이 하나님의 것이 아니잖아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죠. 우리가 사용하는 10분의 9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의 것 가운데 10분의 9를 우리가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이 11조를 드렸던 것, 10분의 1을 드렸던 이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나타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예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가 예전에 한번 이런 신바람 웃음 축제 한 적이 있잖아요. 웃음이 가득한 교회 기억하시나요? 그것이 우리 교회의 표였어요. 그때 목사님께서 주일마다 말씀하실 때 재밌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이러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느 목사님께서 갑자기 설교를 준비가 되지 않을 때 설교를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이분의 머릿속에 이 복음서에 기록된 바로 그 니고데모의 이야기와 삭개오의 이야기가 동시에 떠올랐어요. 그래서 설교를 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을 너무나도 만나고 싶었던 디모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디모데는 어느 날 예수님이 그가 살고 있는 여리고 동네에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가 뽕나무 나무에 올라갔어요. 사실은 니고데모가 아니지요. 목사님이 말을 하시면서 실수했다라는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자기가 실수한 것을 깨닫고서 그때 갑자기 삭개오가 저기에서 나타나서 니고데모에게 말하기를, 니고데모야, 거기는 네가 올라갈 자리가 아니니까 내려와. 거긴 내가 있을 자리야. 속히 내려와. 이 말씀을 예전에 목사님이 하셨거든요. 이게 갑자기 생각났어요. 이게 왜 생각이 났냐면요, 여기서 주는 교훈이 바로 이거라고 했거든요. 니고데모와 삭개오의 자리가 바뀌어도 사실은 큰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가장 실수하는 큰 실수는, 잘못하는 큰 실수는 하나님의 자리와 인간의 자리가 혼동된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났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그 자리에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가 가장 실수하는 것, 바로 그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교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엘 엘리온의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우리가 내려서는 안 돼요. 그리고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이 아브라함과 멜기세덱, 또 멜기세덱의 고백처럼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에 붙여주셨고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아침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하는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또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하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엘 엘리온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에 붙여주셨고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는 예배할 수 있고 주를 위해 살아가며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또 감사를 누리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심을 하나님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엘 엘리온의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높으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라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그 자리에 우리가 서 있으려고 하진 않는지, 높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내리려고 하진 않는지, 주님 우리의 모습과 신앙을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 한번 주 앞에 모든 교만함을 벗어버리고 회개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우리는 주님의 높으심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이 모든 만물이 주님께서 창조하셨고 주님의 섭리 아래에 있고 우리의 삶도 우리의 호흡마저도 주님의 것임을 깨닫고 오늘 한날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함으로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장하셔서 하나님 입술을 통해 사랑을 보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게 주신 그 사랑, 우리에게 나타내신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우리가 단 한 번이라도 증거할 수 있는 오늘 귀한 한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